여기가 공묘, 공묘 입구입니다. 입구. 아이고, 오늘 학생들이 많이 왔네. 아이고, 학생들이 많이 왔어. 금성옥진이라. 에, 여기 국가 여유 경구로서 오 성급 별 다섯 개짜리. 태화원기라 지성묘다. 아, 저
공자묘다고.
지성묘 성인의 사당묘다. 아, 아이고, 얘들 많이 왔네. 중학생들 많이 왔어. 중학생들. 다음에는 여기는 성시문이다. 성시문. 성시문. 오케이. 성시문. 오, 많이 왔다. 몇천 명이 들. 아, 중국 학생들이 꽤 많이 왔네. 자, 지금 이제 곧 행단에 들어갑니다. 행단. 자, 행단. 아. 여가 행단입니다. 행단. 여가 공부를 가, 여가 공부를 가르치는 자리. 은행 행자죠. 은행. 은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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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는 은행이 하죠.
은행이요, 은행.
예, 여가 행단. 살구 행자도 돼요. 행단이라 행단. 자, 여기가 대성전입니다. 대성전. 드디어 이제 대성전에 왔어. 대, 대성, 오. 자, 차렷하시고 딱 붙으세요. 오케이.
네 번 이렇게 합니다. 자, 대, 대 해서.
오. 아, 지금 대성전에서, 어, 제사를
대,
사배입니다. 성인한테.
후, 다시 배, 후, 배, 후.
예. 자, 야, 여기가 지금 대성전인데, 워낙 많이 와서 여, 볼 수가 없고, 여 대성전입니다. 대성전. 예, 생민미우라. 자, 여기가 공부입니다. 성부라고 써있는데, 공부. 예. 예, 예. 예. 저 회화나무예요. 아주, 이게, 아주 훌륭한 집안에만 있어요. 회화나무. 아, 우리.